이렇게 서연하라고 치면은 이렇게 작가로 다 등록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한 10분 정도 우리 서연하 대표님께서 어떤 책을 어떻게 썼고 또 어떻게 이거를 전래놀이 강사인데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이렇게 한번 한 10분 정도 한번 이런 사례 발표 한번 들어보고요. 그리고 뭐 전자책 쓰고 뭐 강의도 들어오고 되게 이런 일들이 많았거든요.
일단은 언니가 참 많이.
TV 방송 출연도 하고 이런 스토리도 한번 한 10분 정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서 대표님. 예. 10분 정도 괜찮아요?
네, 안녕하세요.
바람물에.
<laughs> 맞아요. 감사합니다. 역시 에너지가 좋으세요. 네, 저는 원래 그 전래놀이 강사로 활동을 하면서 전래놀이가 많이 강사들이 활동을 하시긴 하는데 책이 별로 없더라고요. 책 같은 게. 그래서 제가 강의를 하면서 막 정신없이 막 흩어져 있다고 하나? 그래서 이거를 조금 정리를 한번 해봐야겠다 생각을 해서 이제 책을 쓰게 됐어요. 그래서 그렇게 시작을 해서 책을 쓰게 됐는데 사실 이전에 책을 쓴 거는 제가 조금 뭐 회사를 다니다가 직장을 다니면서 이제 나이가 40대가 되면서 직장을 다니니까 굉장히 무언의 그런 거 있잖아요. 너는 언제 나갈 거니? 아니면 너 뭐 나이가 있어서 너를 조금 무시해도 네가 나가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아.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무언의 약간 무시적인 무시가 있어서 그때 좀 마음의 상처를 좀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그때 회사 퇴사를 결정을 하고 이제 놀이 강사 준비하면서 그때 그 사이에 텀이 있었을 때 글을 매일매일 썼었어요. 그냥 이렇게 그때 뭐 책을 쓰겠다는 게 아니라 그냥 아침에 일어나면 그냥 A4 용지로 한 장 정도씩 그냥 글을 매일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freewriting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freewriting 하다 보니까 글을 쓰면서 치유가 좀 되는 느낌이 났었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글 쓰면은 치유가 되는구나 하고 생각하고 놀이 강사를 하다가 그때는 책을 쓴다 안 쓴다를 뭐 하기가 아니라 그러다가 이제 한번 정리해봐야겠다 해서 놀이 책을 쓰고 그리고 아, 그럼 제가 경험했던 거 치유하는 것도 한번 글을 써봐야겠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우 대표님 만나서 전자책 쓰기 과정을 배우고 해서 이제 책을 쓰게 됐어요. 그랬더니 전래놀이 같은 경우는 책 쓴 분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책을 쓰고 나니까 이제 강의가 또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강의도 또 많이 나갔고 또 좋은 거는 기관 같은 데서 이분의 책을 내셨더라고요. 이러면서 이렇게 검색을 해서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강사료도 다른 분들보다는 조금 더 높게 받고 그리고 책 같은 경우도 따로 지급을 또 해주시거든요. 그 돈 같은 경우를 측정할 때. 왜냐하면 이거는 재료비가 들어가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특히 강의하시는 분들한테. 그래서 기관 같은 데 가서 제가 이런 이런 책을 썼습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 책도 사실 이제 떡제본이라고 해서 출판사 인쇄소 같은 데 가서 떡제본 해주세요 그러면 이거 다 출력해서 그냥 이렇게 파일 보내면 거기서 다 제본을 해주거든요. 그러면 그게 하나의 이제 책이 되잖아요. 그래서 전자책으로 한 제가 7,000원 정도에 판다고 하면 그거를 그냥 그 기관에서는 10,000원 정도에도 다 구매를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또 방법이 있어서 이런 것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책을 쓰다 보니까 또 전화가 오더라고요. 뭐 아리랑 TV인데 혹시 저희가 명절에 혹시 할 수 있는 놀이 소개해 줄 수 있냐. 그래서 아리랑 TV 나가서 저희 그때 추석 명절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추석 명절 때 저희가 할 수 있는 강강술래 이런 거 같이 막 이런 거 저런 거 같이 홍보를 하면서 제가 했던 아이들하고 그냥 제기차기하고 투어놀이하고 이런 것들이 같이 나가서, 이게 아리랑 방송은 약간 세계 방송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또 경험을 하고 되게 좋았던 경험이 있었는데, 그리고 나서 또 저 신명나는 전래놀이라는 책을 또 썼어요. 네, 그리고 그 책을 쓰고 나서 또 그 프리한 식구라고 전현무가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거기서 세계 랭킹 놀이에 대해서 이제 등수를 매기는 건데 또 전화가 왔어요. 작가님한테. 그래서 한 20개 정도 세계 놀이를 가지고 순위를 좀 매겨주실 수 있냐. 그래서 그 의뢰를 받고 순위 매기고, 예, 그래서 또 방송 출연해서 좀 좋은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제가 책을 안 썼으면 전혀 들어올 수 없는, 그냥 사실 저 말고도 전래놀이 강사분들은 엄청 많으세요. 다 아시겠지만 어디서 초등학교에서 방과후 수업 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으시고, 기관에서도 뭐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세대통합 강의부터 해가지고. 근데 그게 또 저한테 들어왔다는 거는 제가 책을 썼기 때문에 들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 이름을 검색을 하면, 제가 블로그, 이제 전래놀이 검색을 하면 제가 뜨고, 그 다음에 그 블로그를 타고 들어오면 제 책이 또 있기 때문에, 아, 이분이 전문가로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구나라는 게 되게 증명이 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작가, 분명히 지금 강의를 활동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책을 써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반드시 이번 기회에 나를 알리는 책을 꼭 써야겠다. 그리고 책을 쓸 때도 그냥 명확하게 딱 주제를 정하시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전래놀이라는 걸 하나를 딱 정해서 그것만 썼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좀 이렇게 애매모호하게 범위를 넓게 잡지 마시고 정말 뾰족하게 그냥 딱 콕 집어서 뭐 진짜 전래놀이 하나 딱 이렇게 쓰시던가, 아니면 아까 전에 그 선생님도 마케팅 이렇게 말하시더라고요. 근데 마케팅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주제를 명확하게 딱 잡으셨더라고요. 그래서 1인 기업 마케팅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딱 주제를 마케팅이 그냥 광범위한 마케팅이 아니라 1인 기업 하는 사람들만 볼 수 있게. 그러면 정말 이 사람이 나한테 필요한 거. 그래서 저는 전래놀이를 그냥 강사분들이 하실 수 있는 놀이, 그 다음에 학교 교사님들이 활용할 수 있는 놀이, 놀이 소개로 해서 딱 이렇게 책을 쓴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은 책도 좀 많이 팔릴 수 있고, 그리고 저희가 한 각자의 대학이나 뭐 이런 관공서 이런 데서는 한 달에 몇 권씩 전자책을 살 수 있는 게 의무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지금 다 책을 쓰시면 제목하고 주제만 좋으시다고 하시면 거기서 무조건 계속 구매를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한 달에 저도 뭐 책이 전래놀이라는 책이 딱 아시죠? 인기는 없어요. <laughs> 책 자체가 인기는 없는데, 저는 이제 강의를 나갈 수 있는, 출강할 수 있는 활용으로 이제 많이 활용을 하시던 거고, 저는 이제 그때도 아로마 선생님 그때 책 쓰실 때 저는 너무 되게 좋았거든요. 아로마 같은 경우는 누구나 다 쓸 수 있는 그런 소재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는 좀 잘하면 베스트셀러 될 수 있겠다라는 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주제만 잘 정하시면 분명히 책도 잘 팔리고 선생님들의 강의도 많이 부름을 받으시는 강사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뭐 응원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소개 좀 해볼까요? 소개 좀 책 소개, 책 소개.
아, 책이요? 아, 책 소개요? 예, 그 자녀들이 좋아하는 신체 놀이 모음집은 정말 제가 생각하기에 그런 거예요. 놀이 그러면은 막 비싼 장난감, 막 이렇게 부피 큰 것들. 사실 전래놀이 선생님들이 차가 한 짐이세요. 아까 제 차가 한 번밖에 못 태워드린 이유가 <laughs> 예, 그런 이유인데, 사실 그거 말고 저는 그냥 딱 몸으로만 노는 놀이를 따로 모아놨어요. 그래서 따로 모아서 집에서 부모님들이 애랑 뭐하고 놀지? 이거 고민할 게 아니라 그냥 놀면 되거든요. 같이 몸으로 놀아주시면 되는데 어떻게 놀아야 될지 몰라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소개였고요. 그 놀이소녀 서연하다, 제 이름이 서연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 서연하다라는 스며들다처럼 제가 이렇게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 그 놀이소녀라는 저 달팽이를 그림책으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그 달팽이가 한 나무를 만나며 친구를 만나면서 전통 놀이를 통해서 아이가 힐링을 하는, 그래서 자기 스스로 치유가 되는 그런 과정을 겪는 그런 그림책이에요. 그래서 그 그림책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제목 딱 보시면 나오죠. 가족이 화목해지는 전래놀이. 그래서 집에서 가족끼리 할 수 있는 놀이, 네, 그런 것들 같이 또 모음집 해갖고, 그 다음 책은 사실 우 대표님하고 우리는 강사다라는 공저를 같이 했어요. 그래서 그 공저에서 쓴 것 책을 따로 챕터를 뽑아가지고 제 것만 따로 전자책으로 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공저하신 책들이 혹시라도 있으면 그거를 따로 뽑아서 이렇게 본인만의 전자책으로 표지랑 안에 내용 살짝 바꿔서 이렇게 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전래놀이 준비하시는 분들, 강사님들께 하고 싶은 말에 대해서 썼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마돈나 강사님 그런 좀 참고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제가 필리핀에 한 달 동안 유학은 아닌데요. <laughs> 어학연수 그냥 놀러 갔어요. 놀러 갔는데 호텔비보다 어학연수 비가 싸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거기서 한 달 동안 이제 밥 먹고 자고 이제 거기서 수업 듣고 나머지 시간을 다 놀았거든요. 그래서 가서 스쿠버 다이빙 자격증을 땄어요.
야, <laughs>
<laughs> 네네, 한 달 동안. 네, 한 달 가서 주말마다, 네, 가서 <laughs> 스쿠버 다이빙, 예, 가서 자격증을 땄는데 정말 보지 못한 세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볼 수 있는 세계가 있대요. 뭐 가고 싶은 세계가 있대요. 그래서 우주, 바닷속 뭐 이런데 저는 그래도 우주는 못 갔지만 바닷속은 가봤어요. 근데 진짜 저 보이면 잔디 같잖아요.
어,
진짜 바닷속이에요, 저게.
야, 멋지네.
예. 제가 찍은 사진은 아니지만 옆에 이제 강사님이 찍어주셨지만 너무 행복했던 기억이 있어요. 진짜 딱 들어가면 제 숨소리밖에 안 들리더라고요. 예, 그 호흡기를 통해서 제 숨소리만 들리니까 뭔가 다시 한번 저라는 인간에 대해서 뭔가 생각하는 시간을 좀 갖게끔 만들어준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경험을 제가 아팠던 경험, 뭐 즐거웠던 경험 이런 것들이 다 누군가에게는 공감을 얻지 않을까 해서 이제 경험이 겹치는 순간이라는 그런 책을 한번 저도 좀 써봤고, 그리고 여기 있는 책은 마음아 안녕이라는 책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제 글쓰기를 통해서 마음의 치유를 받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계속 글쓰기를 하면서 체크하는 거예요. 마음아 오늘은 안녕하니? 오늘은 잘 지내고 있니? 오늘은 어때? 그래서 저한테 자꾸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그런 질문을 좀 많이 하셔서 내가 지금 어떤 감정 상태인지 계속 체크하면서 그러다가 또 무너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무너지면 또 일어나면 되지라는 마음이 또 자꾸 생기더라고요. 글을 쓰다 보니까. 그래서 그렇게 생기는 거고, 돈 버는 방법 <laughs> 10가지 이거는 우 대표님하고 한 달에 한 번씩 책 쓰기 이제 그 챌린지 같은 걸 했었어요. 그래서 주제가 10가지 방법을 쓰라고 그래가지고, 근데 저도 이제 엔잡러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하는 일이 여러 가지가 있어서 우리 마돈나 강사님이 계신 협회에서도 같이 활동을 하면서 제가 시니어분들 스마트폰 강사도 하고 웃음치료도 강의도 하고 <laughs> 네, 전래놀이 강의도 하고 강의도 여러 가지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강사도 돼보고, 네, 그리고 다음에 저희가 쇼핑몰도 지금 또 하고 있어요. 그래서 쇼핑몰도 하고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이제 했으면 좋겠는 것들을 좀 추천해주는 책, 그런 책을 한번 써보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제가 가장 우리나라에서 인상 깊었던 여행지가 어디냐 그러면 전 남해거든요. 그래서 남해 일주하면서 저 사진에 보이는 데가 다랭이 마을이에요. 그래서 예, 제가 직접 찍은 사진이어서 그거를 표지로 쓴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다녀온 것들을 이렇게 쭉 정리하면서 이렇게 한번 여행해 보시면 어떻겠냐라고 그래서 추천해주는 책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주도를 왔잖아요. 그래서 저도 제주도 한 달 살이 이제 그 지금 책을 지금 또 구상을 하고 있어요. 한 달 살이 하는 꿀팁 뭐 이런 거 있죠. 제가 지금 한 달 살이를 넘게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한 다음 달부터는 오름을 일주일에 한 번씩 다닐 거거든요. 그래서 예, 오름을 다니면서 오름에 대한 소개도부터 해서 책을 또 쓸 거예요. 그래서 제주 오름 정복하기, 도장 깨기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책을 지금 준비를 또 하고 있습니다.
오, 좋네요.
그래서 그리고 제가 지금 제 회사 이름이 K-웰니스 자연치유연구소예요. 그래서 웰니스라는 삶을 추구하는 사람인데 아직은 뭐 제가 어떻게 연구를 한다 이런 건 아니지만 제가 일단 먼저 그런 삶을 좀 살아보고 예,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소개하는 책이 웰니스 삶을 서연하다라고 또 책을 썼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이제 2022년 거의 마지막쯤 됐을 때 제가 1년을 지금 어떻게 잘 살고 있나라는 체크하는 그런 정도의 책이에요. 그래서 그 무게, 주제가 딱 보면은 이렇게 뭐 무겁거나 뭐 거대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냥 제가 일상생활 하면서 소소하게 제가 느끼는 것들, 그리고 아, 누군가 한 명은 나랑 공감해주는 사람이 있겠지라는 생각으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내가 책을 쓰면 베스트셀러가 될 거야 라고 이제 너무 마음을 크게 가지면 쓸 수가 없어요. 한 장도 못 쓰고 계속 커서만 깜빡깜빡하고 왔다 갔다 하는 얘를 보고 무게만 잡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냥 일단 딱 한 명한테만 누구한테 얘기하듯이 앞에 친구 앉혀놓고 얘기하듯이 그 친구한테 내 얘기를 풀어준다 생각하고 글을 쓰시면 아마 속도가 빨라질 거예요. 그래서 저도 책 쓰기를 하루 만에 책 쓴 게 이 중에 한 3권 정도가 하루 만에 책 쓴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음 안녕, 경험이 겹치는 순간, 지금 여기 이 세 개가 하루 만에 책을 쓴 건데 목차 정하고 목차를 일단 정했어요. 목차 정하고 제가 이제 하고 싶은 말들이 있으니까 옆에 친구한테 얘기한다 생각하고 그 목차에 맞게끔 계속 막 얘기를 했더니 이게 딱 하루 만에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만에 책 쓰기가 뭐 내일까지 저희는 또 계속 1박 2일이라는 시간이 있으니까 충분히 가능할 거라 생각하시고, 또 너무 좋으신 게 주제를 다 정해서 오셨잖아요. 그러면은 충분히 가능하실 거라고 믿고 작가님들의 좋은 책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아유, 네, 멋지십니다. 참고로 저는 벗었지만은 방송 섭외는 안 왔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이런 이제 사례들 보시면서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아이디어를 구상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우리 서연하 대표는 제가 아는 우리 전자책 출판 지도사 자격증 과정 1호 강사님이시라서 같이 코칭도 하고 계신데 제주도에서 많은 분들도 소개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